최근에 준공된 연천군 한여울팜파크는 한탄강댐 홍수터 주민을 지원하기 위해 추진된 사업인데요. 새로운 일자리도 제공하고 또 소득 창출로 이어진다면 문제될 것이 없겠지만 적자가 지속될 경우의 뒷감당도 주민들의 몫입니다. 운영에 앞서 우려하는 주민들이 많은 이유입니다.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.
농가 소득 증대를 위해 추진된 한여울팜파크 조성 사업이 시작한 지 일 년 칠 개월 만에 결실을 맺었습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 규모로 캐빈하우스 네 개 동과 글램핑 다섯 개 동을 갖췄습니다. 방문객 센터에는 고추나 깨 등을 빻거나 기름을 짜는 시설과 함께 특산물 판매장도 마련됐습니다. 체류형 농원을 구축하는 데는 국도비 오십삼억 원이 투입됐습니다.
이제 우리는 그 댐 주변 정비 사업을 해서 그 댐 주변 지역에 지역 주민들의 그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추진한 사업이고요. 이제 사업이 준공이 되면 그 마을회와 연천군이 그 협약을 체결해서 위수탁 계약을 체결해서 운영 관리를 마을에서 하는 걸로 지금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주민들 입장에선 장밋빛 기대감보단 걱정이 앞섭니다. 인건비를 비롯해 시설 운영비로 매월 천만 원 정도를 마을에서 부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. 비수기인데다 홍보도 안 돼 적자 발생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자체가 시설만 만들어 놓을 게 아니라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진 보조금을 지원해달라는 게 주민 입장입니다.
저희가 바라고 있다면 좀 군수님께서도 그렇고 여기 수자원공사도 그렇고 댐 지원 사업비로 좀 우리가 그 흑자 단계까지 올랐을 때까지는 좀 지원을 해줬으면 하는 게 이제 저희 마을 바람입니다.
홍수터 주변 지역 주민을 지원하기 위해 조성된 한여울팜파크. 혹독한 겨울을 견디고 자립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유승환입니다.